안녕하세요. 글로벌 나비 효과입니다.
지금 이란에서 벌어지고 있는 대규모 시위, 어, 이건 단순한 중동의 소요 사태로 볼 문제가 아닙니다.
맞습니다. 이 지정학적 격변이 한국 경제에 어떤 명백하고 또 즉각적인 위협 신호를 보내고 있는지 그 경로를 따라가 보겠습니다.
상황의 심각성은 뭐 전례가 없는 수준이죠.
네, 영국은 이미 테헤란 주재 대사관에 핵심 인력을 철수시켰습니다. 사실상 원격 운용으로 전환한 거죠.
이란 역시 일시적이긴 했지만 자국 영공을 폐쇄하는 조치까지 단행했고요.
외교, 항공, 그리고 군사적 긴장이 동시에 최고조에 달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음, 섣불리 위기라고 단정하기는 아직 이릅니다. 이 엄중한 상황 속에서도 시장은 조금 다른 신호를 보내고 있거든요.
아, 다른 신호라면 어떤 걸 말씀하시는 겁니까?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군사 개입 가능성을 낮추는 취지의 발언을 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런 발언이 있었죠.
그 직후에 국제 유가가 이 퍼센트 이상 하락했습니다. 이건 최악의 시나리오는 피할 수 있다는 시장의 기대감이 반영된 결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직 대응할 시간과 수단이 남아있다. 이런 의미로 해석할 수 있겠군요.
바로 그겁니다.
오늘 우리는 이란 사태가 단순한 국제 뉴스를 넘어서서 어떻게 한국의 에너지 안보, 수출입 물류, 그리고 바로 여러분의 가계 물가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지 그 파급 경로를 두 가지 상반된 시각으로 면밀히 분석해 보겠습니다.
네, 먼저 이 위기의 실체부터 짚어봐야 합니다. 이게 과연 통제 가능한 수준의 시위인지 아니면 지정학적 격변의 시작인지 이 판단이 모든 분석의 출발점이 될 겁니다.
저는 이건 명백한 격변의 신호라고 봅니다. 영국이 테헤란 대사관을 사실상 폐쇄하고 원격 운영으로 전환했다는 사실, 여기에 주목해야 합니다.
그만큼 현지 상황이 좋지 않다는 강력한 증거이긴 하죠.
그렇죠. 현지의 치안과 정보 환경이 외교관의 상주조차 불가능할 정도로 악화되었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이탈리아도 자국민에게 출국을 권고하면서 사실상 같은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물론 외교 공관 철수가 심각한 신호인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쏟아지는 정보들의 불확실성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정보의 불확실성이요?
네, 특히 인명피해 규모 같은 경우는요. 어떤 시각으로 보느냐에 따라 위기의 성격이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하지만 인적 피해 규모는 이미 임계점을 넘었다고 봐야 합니다. 미국에 본부를 둔 인권단체 에이치알엔에이가 검증했다고 밝힌 집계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그 집계를 보면 사망자 수가 상당하죠.
사망자가 이천사백 명을 넘어섰고 체포된 인원은 만 팔천 명에 달합니다. 시위의 성격도 초기 경제난 항의를 넘어서 이제는 명백한 체제 전복 요구로 확산되고 있고요.
국제사회의 압박 수위도 높아지고 있죠.
맞습니다. 지 세븐 외교장관들이 폭력 중단을 촉구하면서 필요하면 추가 제한 조치, 즉 제재를 강화하겠다고 공식적으로 언급했습니다.
바로 그 지점에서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에이치알엔에이의 집계가 있는 반면에 유엔이나 다른 국제기구에서는 사망자 규모를 수백 명 수준으로 언급하고 있습니다.
수치의 차이가 꽤 크군요.
네, 통제된 상황 속에서 나오는 특정 단체의 수치를 절대적인 사실로 받아들이는 건 위험할 수 있다는 거죠. 어떤 주체가 또 어떤 의도를 가지고 발표하는 수치인지 비판적으로 볼 필요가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하지만 군사적 긴장감은 단순한 수치 논쟁을 넘어서는 실체적 위협입니다. 영국과 미국이 중동 내 일부 기지에서 인력을 철수시킨 것은 어떻게 봐야 할까요?
그건 분명 심각하게 봐야 할 부분입니다.
역내 군사 충돌 가능성을 실제적인 위협으로 간주하고 있다는 가장 강력한 증거입니다.
단순 시위라면 군사 자산을 이동시킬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하지만 시장은 그 군사적 충돌이라는 최악의 시나리오를 아직 가격에 완전히 반영하지는 않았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 하나에 유가가 즉각 반응했잖아요.
네, 그랬죠.
이건 반대로 말하면 위협이 고정된 상수가 아니라 유동적인 변수라는 의미입니다. 또 이란의 영공 폐쇄도 약 오 시간 만에 재개되지 않았습니까?
일시적인 조치였다는 거군요.
네, 전면적인 봉쇄가 아니라 특정 상황에 대한 일시적이고 통제된 조치였을 가능성이 높다는 걸 시사하죠. 루프탄자 같은 일부 항공사가 우회 항로를 택했지만 전 세계 항공망이 마비된 건 아니었습니다. 위기의 강도를 과장해서도 곤란합니다.
그렇다면 이 위기가 한국 경제의 가장 아픈 곳, 바로 에너지와 물류망을 어떻게 타격하는지 본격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한국 경제의 숨통은 사실상 호르무즈 해협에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렇죠. 에너지 수송의 핵심 길목이니까요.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전 세계 석유 소비의 이십 퍼센트가 이곳을 통과합니다. 그리고 그중 팔십사 퍼센트가 아시아로 향합니다. 한국은 그 최종 목적지 중 하나고요. 이 해협이 막히면 한국 경제는 그대로 멈출 수 있습니다.
그 구조적 취약성은 한국 경제의 오랜 과제였습니다. 하지만 정부와 기업 역시 이 위험을 인지하고 대응 체계를 계속 갖춰왔다는 점, 이 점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하지만 구조적 의존도의 현실은 냉혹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우리는 원유의 칠십이 퍼센트를 중동에 의존하는 세계 사 위의 원유 수입국입니다. 이 구조 때문에 중동의 불안은 자동으로 한국의 비용 상승으로 직결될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 의존도가 높은 것은 사실입니다.
단순 계산만 해봐도 그 충격의 크기를 알 수 있습니다. 하루에 약 이백칠십육만 배럴을 수입하는 상황에서 유가가 배럴당 십 달러만 올라서 한 달간 유지된다 그러면 국가적으로 약 팔억 삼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일조 원에 가까운 추가 비용이 발생합니다.
그 계산은 상황의 민감도를 보여주는 좋은 지표이긴 합니다만 그게 실제 손실액과 동일하다고 봐서는 안 됩니다.
어떤 점에서 말입니까?
이미 이재명 정부도 이런 구조적 취약성을 잘 알고 있습니다. 작년 유월에 대통령이 직접 중동 상황을 점검하고 민생 부담 완화를 지시하기도 했고요.
네, 정책적 대응이 있었죠.
비중동 산유국으로부터 원유 구매 지원을 늘리고 미국산 도입을 확대하는 등 에너지 수입선 다변화 정책이 이미 가동 중입니다.
또 정유사들은 선물계약 같은 헤지 전략을 통해 유가 상승의 충격을 일부 완화할 수도 있고요.
유가만이 문제가 아닙니다. 사실 보이지 않는 비용이 더 무섭습니다. 해상 운송의 전쟁 위험 보험료가 급등하고 납기 불확실성이 커지면 글로벌 공급망에 편입된 우리 수출 기업들은 정말 막대한 손실을 입게 됩니다. 제재가 강화되면 문제는 더 복잡해지고요.
제재에 대한 학습 효과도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이유가 이미 이천이십오 년 구월에 이란 중앙은행 자산 동결과 원유 운송 금지 같은 제재를 재가동했었죠.
네, 경험이 있죠.
한국 기업과 금융권은 그런 제재 환경 속에서 거래와 규제 준수를 병행해온 경험이 축적되어 있습니다. 지세븐의 추가 제재가 현실화되더라도 이게 완전히 새로운 종류의 위기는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도 충격은 불가피하지 않습니까?
물론이죠. 하지만 과거와 다른 점도 있습니다. 한국은 원자력 발전 비중을 확대하면서 엘엔지나 석탄 수입 의존도를 줄여왔습니다. 이게 외부 에너지 가격 충격에 대한 아주 중요한 완충장치 역할을 해줄 겁니다.
자, 이제 이 위협이 어떻게 우리의 일상으로 파고드는지 살펴보겠습니다. 항공, 금융, 그리고 사회 전반의 문제입니다. 이란 영공을 우회하는 것, 이게 단순히 여행객의 불편 문제로 끝나지 않습니다.
물류비용 상승으로 이어지니까요.
그렇습니다. 반도체 장비나 배터리 소재처럼 시간이 생명인 항공 화물의 운송 비용과 시간을 증가시켜서 결국 한국 첨단 산업의 경쟁력을 갉아먹게 됩니다.
물론 비용 상승은 불가피하겠죠. 하지만 글로벌 항공 및 물류 네트워크는 특정 경로가 막혔을 때 대체 경로를 찾아내는 복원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복원력이요?
네. 물류 자체가 마비되는 극단적인 상황으로 번질 가능성은 낮다는 뜻입니다. 네트워크는 스스로 해결책을 찾으려는 속성이 있거든요.
하지만 금융시장의 불안은 피할 수 없을 겁니다. 한국은 에너지 순수 입국이자 수출 의존도가 높은 경제 구조상 중동 리스크는 곧장 원화 약세 압력으로 작용합니다.
환율이 흔들릴 수 있다는 말씀이시군요.
네, 이건 수입 물가 상승을 부추기고 주식시장의 변동성을 키우고 금리 정책을 복잡하게 만들죠. 결국 이 모든 부담은 유가와 운송비 상승을 통해 최종적으로 소비자 물가에 전가됩니다. 주유비, 난방비, 식료품 가격 상승같이 평범한 가계에 직접적인 타격을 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부의 정책적 대응 수단이 존재하는 겁니다. 정부는 전략 비축유를 방출하거나 유류세를 인하하고 또 취약계층을 지원하는 등 물가 충격을 완화할 다양한 정책 수단을 가지고 있습니다.
비상대응 체계가 작동하겠죠.
네, 바로 이런 상황을 위해 존재하는 거죠. 그리고 금융시장의 초기 반응은 종종 공포 심리가 과도하게 반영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상황의 본질을 냉정하게 분석하고 정부와 기업의 대응 능력을 신뢰한다면 불필요한 시장 혼란은 줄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란 사태가 한국에 미치는 영향을 두고 피할 수 없는 구조적 위기라는 시각과 또 관리 가능한 도전이라는 시각으로 나누어 살펴보았습니다.
한쪽에서는 호르무즈 해협과 에너지 의존도라는 약한 고리가 한국 경제 전체를 위협한다고 주장하는 반면
다른 한쪽에서는 정부의 정책적 대응과 산업계의 위기 관리 능력, 그리고 에너지 믹스 개선 등을 통해서 그 충격을 충분히 흡수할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이번 사태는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에너지 수입선을 다변화하고 비축유를 늘리는 기존의 방식만으로 과연 충분한가? 혹은 자유무역과 안정적 물류라는 이 전후 세계 질서의 기본 전제가 흔들리는 지금 한국의 생존을 위해 보다 근본적인 대외 전략의 재설계가 필요한 시점은 아닌가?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야 할 때입니다.
글로벌 나비 효과였습니다. 감사합니다.